이 제품은 대성하이원 이동식 에어컨입니다. 오른쪽부터 해서 39, 29, 19짜리 에어컨입니다. 용량은 세 종류가 있고 두 종류, 한 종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대성하이원 이동식 에어컨 제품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여기서 찬 공기가 나오는 겁니다. 이게 코끼리코라는 제품이고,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체결을 하면 됩니다. 이쪽에 보시면 여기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, 돌리시면 이게 여러 각도로 열리고 닫힙니다. 이쪽에 보시면 실외기가 장착되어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나와서 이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는 제품이 이쪽에 보시면 배기 챔버, 자바라 잡는 호스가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물 통이 달려있고 사용 후 꽉 채우시면 버리시면 됩니다. 이 뒤쪽에 보시면 필터가 있는데 이거는 쉽게 빠집니다. 이거를 청소를 자주 해주시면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옵니다. 장착하실 때는 위쪽부터 해서 장착이 쉽고요. 이쪽에 보시면 전선이 있는데 그냥 220V 쓰시면 되고, 용량이 큰 거 쓸 때는 배전함에서 직접 따 오셔야 됩니다. 이쪽에 보시면 조작 버튼이 있습니다. 전원 버튼, 연속 냉방, 냉방 버튼, 제습, 예약, 바람 세기를 조절하는 강약 버튼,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올림 내림 버튼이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실외기가 장착되어 있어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곳입니다. 이 뜨거운 공기를 바깥으로 빼내시려면 액세서리를 따로 구매하셔서 배기 챔버와 자바라를 연결한 모습입니다.
이쪽에 장착을 하신 뒤 뜨거운 공기가 자바라를 통해서 바깥으로 빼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에어컨 냉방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. 네. 자바라랑 배기 챔버랑 서스펜드는 별도 구매 상품입니다.